우리 구는 행정기구 개편을 통해 통합돌봄 담당관을 신설했습니다.
초고령 사회를 대비해 지역 중심의 통합 돌봄 체계를 강화하기 위함인데요. 자세한 내용 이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 우리 구는 행정기구 개편을 통해 부구청장 직속의 통합돌봄 담당관을 신설했습니다. 이는 초고령 사회에 대비해 지역 중심의 통합돌봄 체계를 강화하기 위함인데요. 신설된 통합돌봄 담당관은 기존 어르신 통합돌봄 태스크포스를 확대 개편한 조직으로 돌봄이 필요한 주민들이 살던 지역에서 건강하게 지속 거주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에이아이피 비전을 실현하는 데 중점을 두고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건강, 돌봄, 주거 분야 서비스의 효율적인 연계를 위해 성동형 통합돌봄 체계 구축을 목표로 돌봄 에스오에스 사업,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착착성동 생활민원 기동대 등 다양한 돌봄 사업을 하나의 조직 안에 배치했습니다. 이를 통한 사업 간 유기적 연계를 통해 수요자 중심의 촘촘한 돌봄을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우리 구는 의료, 요양 등 지역 돌봄의 통합 지원에 관한 법 시행을 앞두고 보건복지부에서 선정한 의료 돌봄 통합 지원 기술지원형 시범지역으로 선도적인 통합돌봄 지원체계 모델 구축을 위해서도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 구는 이번 통합돌봄 담당관 신설로 지역 맞춤형 통합돌봄 사업을 본격 추진하여 구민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포용적 돌봄 체계를 구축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모든 구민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더욱 세심한 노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SDTV 뉴스 이준호입니다.